내가 설마 트롤 하겠어? 나 유인했다, 유인했다, 유인했다. 아우, 아이씨. 너 치료제 먹어, 빨리. 거기, 오야. 엄마야. 아, 이때 안 돼?
To your location.
이게 첫 번째야.
You have a strategy in mind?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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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폭탄 던져서 실수로.
아, 뭐야, 앞이 안 보이잖아. 어, 아이씨. 연막 나왔는데 바로 앞에 있어, 씨.
<laughs> 아우. 야, 장난 아닌데, 이거? 북부가 너 체력 어떻게 되니?
위에 나오잖아.
굳이 지금 안 줘도 되는데. 아, 어디지?
Take some mags.
나와. <laughs>
나가.
응? 비켜, 나 총알 먹을 거야.
<laughs> 저놈이? <laughs> 야, 잠깐만.
이게 길이 어디지?
거기 숨어 있어, 위험해.
이거 어떻게. 아니야.
야,
어이씨, 잠깐, 뭐야, 저거. 뭐 이상한 게 있었어.
폭탄이 어디지?
폭탄.
아, 폭탄?
저게 뭐지?
Thermite charges look.
이게 뭐야? 요건가 본데, 폭탄?
찾았다.
아, 저기 있다.
타짐?
Thermite charges acquired.
어, 나,
Jesus, it's a hornet's nest. Neutralize the hostile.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보스야?
씨,
와, 아파. 보스야, 저거? 어이씨, 뭐야?
Hostiles eliminated.
뭐야, 쉽게 죽었네?
You're clear to...
뭐 마법사야, 얘는? 왜 안 먹어?
아, 왜 안 타져, 이거?
오, 좋다.
어디서 뽀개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야?
어, 뭐야, 여기로.
얘네들 이걸 뽀개러 오네 계속. 아이씨 깜짝이야. 놀래라.
아, 또 있다.
아파 아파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총알이 없어 씨발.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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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권총으로 싸워.
First aid applied.
어, 잠깐.
와, 장난 아닌데? 아, 엄마야. 잠깐만 잠깐만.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야, 잠깐만. 으아. 정신이 없네 진짜. <laughs> 살려줘. 야, 장난 아니다. 야, 정신이 없어. 너네 다 나갔어?
아, 참. 다리 위에 있어.
Attack. That did the job. Hold up.
네, 일단은 레식이.
Converging on your location. Don't leave.
엄마야, 나 죽었다, 야.
형, 보스 왔어, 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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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아직. 엄마.
아니, 보스 왔다.
어, 기적적으로 살았어.
벌써 죽이면 어떡해.
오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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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이야. 아, 놀래라.
아, 조용히 갈려 했더니 몰려오잖아요. 올라온다. 폭탄 가진다. 아니다.
어, 뭐야, 여기.
여기 있다. 찾았다.
If we must.
탱커 왔는데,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겁나 많네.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야.
오, 뭐하다. 둘러싸요?
아이씨. 좆됐네. 야, 아파. 너 치료제 먹어, 빨리. 거기, 오야, 나 죽었다. 내가 유인할게, 내가.
랄랄라.
아이고, 아파라.
아, 잘 맞았네.
어, 할 뻔했어.
너무 안 죽어, 저거.
죽였어.
The roaches are closing the noose on your location. So we've got one shot at this and one shot only.
업데이트.
Plant three.
어? 또?
뭐야, 다 썼어?
어디 있어? 그럼 난 하나 어디 갔지?
오케이. 아, 정신없네, 진짜.
First charge is destroyed.
아유.
Fall back to the other two and maybe we can salvage this.
위에 깨져?
밑에도 장난 아니야. <laughs>
Hostiles incoming. Protect those explosives.
나 잠깐만.
Hostiles converging on your position.
지금 없어, 총알이.
Defend the explosives.
아우,
어, 뭐야! 아씨!
That was
죽은 게 아니고, 총알이 없어서 폭발물을 못 지켰어.
아닌데?
아, 나 화장실 잠깐만.
뭐야 되나?
못 바꿔. 뭐야, 나왔어?
나 제시도 투표 눌렀는데?
아, 그러면, 아, 그럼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겠다.
아, 또 이렇게 트롤을.
아, 씨. 또 거기까지 또 가야 되잖아.
처음부터 다시 하는데, 아예, <laughs> 아니, 내가 못 지킨 게 아니야. <laughs> 나 총알이 중간에 다 떨어져서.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아니, 그게 제시도를 못 눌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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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화장실 갔다 왔어, 잠깐. 쏘리.
아예 투표는 하고 가야죠.
이랬을까? <laughs> 아, 그런 거야.
아,
아, 미안. 쏘리, 이거는. 내 불찰이네요.
괜찮아. 한두 번이 아니니까.
뭐? <laughs>